가디건에 입으란 편견 버릴게요.
네, 가을까지 입으시면 되는데,
죄송해요. 가을까지 이렇게 입으시라고 또 요거 여러분 여름 청자켓이거든요. 무거운 무거운 아이 아니에요. 두꺼운 아이 아니고요. 진짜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굉장히 보시다시피 엄청 얇아요. 요 아이. 얇은 청자켓이니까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청자켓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근데 디테일 여기 자수부터 다 확인해 주시고 말씀해 주세요. 자, 여러분 저희 도매 라인이에요. 괜히 도매 라인이겠어요? 그 중에서도 고급 도매입니다. 여기 자수랑 다 확인해 주세요. 디테일 다 있어요. 근데 두꺼운 아이 아니에요. 가을까지 쭉 지금부터 가을까지 입기 활용하기 정말 가볍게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고요. 안쪽에 있는 이 원피스 이렇게 화이트 컬러도 있습니다. 이렇게 입어도 예쁘죠? 이렇게.
네, 맞아요.
이렇게 입어도 예뻐요. 이렇게. 컬러 조합은 여러분 하기 나름대로. 이렇게 얇다 했잖아요. 디테일도 있다 했잖아요. 더 볼랑 벗으면 돼요.